음. 자, 페라리 A 페라리는 new 페라리. 어, A 페라리 변수 안에 리모컨은 버튼 개수가 몇 개여야 되는 거예요? 세 개. 그죠? 그 다음에 자동차 A 자동차. 자, A 자동차 변수 안의 리모컨은 버튼 개수가 두 개여야 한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자, A 자동차 자, 수동 형변환이죠. 수동 캐스팅이라고도 하고요. 자, A 페라리 자, 안에 있던 리모컨은 가지고 있던 버튼 세 개 중에서 뭘 잃어버리는 거예요? 뚜껑이 열리다 버튼이 뽑힌 후 A 자동차에 저장. 자, 자동 형변환 캐스팅이라고 하죠. 자동 캐스팅. 자, 그러니까 자바가 판단하기에 뭐 어떤 경우에만 가능한 거예요? 안전한 경우. 안전한 경우에만 자동형 변환이 가능하다. 자, 리모컨의 버튼 개수를 줄이는 경우는 언제나 안전하다. 자동차. <clears throat> 자, 아래에서는 어, A 자동차 변수에 들어있던 리모컨의 뚜껑이 열리다 버튼이 추가된다. 이거 어제 설명하면서 얘기한 건데 자바에서는 자, 리모컨의 버튼이 빠지는 건 상관하지 않아요. 추가되는 건 굉장히 무서워합니다. 그 이유는 왜냐하면 추가된 버튼에 어, 해당된 기능이 연결된 객체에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어, 이제 아래에 사용하는 거는 수동형 변환을 사용합니다. 페라리, A 페라리.
A 자동차. 어, 수동 형변환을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? 이제 자바에게 개발자의 의도, 어, 그러니까 우리가 한 게 이게 실수가 아니다 라는 뜻. 음, 그러니까 의도를 명확히 어, 알려주는 거죠. 그죠? 밝히는 거죠. 음. 이런 거. 그러니까 이걸 하시면은 이런 거 보면은 뭐 참조하는 코드나 이런 것들 설명 적는 거 이런 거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뭐 설명까지 써주면 좋다라는 거예요. 음. 문제를 보고 파악하는 것도 사실 어, 문제 푸는 데 일부분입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 안에 어떤 내용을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풀었던 모든 문제의 정답을 풀기 위해서는 문제가 원하는 게 뭔지 먼저 알아야 돼요. 그게 우선이 되고 그게 우선이 된 상태에서 이제 그 이후에 어떤 뭔가를 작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.